틱탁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슬기로운 큐티 생활 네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틱탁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귀 기울여 들을 준비 되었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아요. 오늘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의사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친구들은 아파서 병원에 가본 적이 있나요? 병원에 가면 누구에게 진료를 받나요? 맞아요. 바로 의사 선생님이에요. 의사 선생님께 진료를 받고 주사를 맞고 약을 처방받으면 대체로 아픈 부위가 낫게 되죠. 오늘 예수님도 의사 선생님처럼 사람들의 아픈 몸과 마음을 고쳐주셨대요. 친구들, 어제 전도사님이 공생애가 무엇인지 말했었는데 기억나나요? 바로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사람들의 아픈 몸과 마음을 치료해주기 시작하셨을 때를 공생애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가장 큰 두 가지의 사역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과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일이었어요. 오늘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예수께서는 회당을 집회 장소로 삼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셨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분의 주제였다. 또한 예수께서는 질병과 잘못된 생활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사람들은 정신질환, 정서질환, 신체질환 할 것 없이 아픈 사람이면 누구나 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의 아픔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을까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틱탁 친구들 중에 혹시 예수님의 직업이 무엇이었는지 아는 친구 있을까요?
예수님의 직업은 목수였어요. 목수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하죠? 목수란 나무를 잘라서 물건을 만드는 기술자를 이야기해요. 나무를 자르고 다듬어서 문이나 책상, 의자 등 물건을 만드는 사람인 거죠. 예수님은 바로 그런 일을 하는 목수였어요. 그런 예수님이 어떻게 의사 선생님처럼 사람들의 아픔을 고쳐주고 치료해 주셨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기도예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에게 손을 얹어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아픈 것들이 다 나았죠. 주사나 약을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아픈 사람들이 낫게 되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맞아요. 바로 기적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의사 선생님이 되셨던 거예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틱탁 친구들 중에 아픈 친구들이 있나요? 몸이 아픈 친구들과 마음이 아픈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수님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아픈 것을 고쳐주셨던 것처럼 친구들의 아픔도 고쳐주실 거예요. 그럼 기도하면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니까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될까요? 아니요. 병원에 가서 치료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치료해야 해요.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고 하나님께 아픔을 치료해달라고 기도하면 아픈 몸과 마음이 더 빨리 낫게 될 거예요. 친구들, 오늘은 의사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아픈 마음과 몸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내가 아플 때에도 또 주변에 다른 친구나 이웃이 아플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의 고쳐주심을 경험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길 소망해요. 마지막으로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기도하고 팔월 오일 오늘의 큐티를 마칠게요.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아픈 마음과 몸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를 깨끗하게 고쳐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